히말라야를 중심으로 한 자연과 따뜻한 사람들, 그리고 풍부한 문화를 가진 땅 네팔. 하지만 청년 일자리가 없어 대부분 젊은이들은 해외로 일하러 가는 나라가 네팔입니다. 불교와 힌두교가 주 종교인 이 나라는 힌두 문화와 불교 문화를 어디 가서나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한국 선교사가 세운 신학교 엔엔씨씨, 네팔 New Covenant College입니다. 이 학교를 통해 다음 세대 교육을 위한 포럼을 열어 교사들을 초대하고 스페셜미 교육 프로그램과 교사 교육을 시행하고 또 교회를 방문하여 미니 영어 동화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너무나 열정적인 교사들, 그리고 너무 순수하고 예쁜 아이들, 간절히 기도하는 이곳 아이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기관을 지원해주기 위해 교사용 교구와 어린이용 교재 육백여 권을 가지고 갔었는데요. 책 읽어주는 수업 자체가 새로운 데다 노래하는 동화여서 모두 행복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천 원짜리 책을 스스로 마련할 여건이 안 되는 교회 상황을 돌아보고 답답한 마음을 안고 돌아왔습니다. 캄보디아나 인도네시아와는 달리 아직도 교회 성장을 위한 자생적인 동력을 구축하지 못한 네팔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